시장 정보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DB금융투자 을지로금융센터 이영노 차장이 월요일 함께해 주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주말에 뭐 나들이 계획을 하셨는데 <laughs> 동해안 쪽으로 네, 비가 많이 왔던 모양이에요.
아, 망했습니다. <laughs> 예, 가려고 했었는데 저희 산간지방에는 눈이 오고 이제 동해안 쪽에는 이제 비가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원래는 이제 계획했을 때는 또 계획하고 나니까 눈이 엄청나게 온다고 했었는데 그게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예, 비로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오, 네. 참 날씨만큼이나 시장도 한치 앞을 사실은 내다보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 그렇죠.
지금의 분위기는 계속 이제 그 기대감이라는 것들, 뭐 긍정을 가지고 있는, 워낙 이제 시장을 참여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늘어나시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뉴스 보니까 미국의 테슬라의 주식을 우리나라 분들이 100억 달러어치, 10조 원이 넘죠.
네. 예. 네. 네. 엄청나죠.
단일 종목에 10조 원 넘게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죠?
<laughs> 예.
<laughs> 자, 계속 가봐야 되는데 뭐 무한정 갈 수는 없더라도 일단 기대를 가지고 이번 주도 접해야 되고, 시장 정보회의를 먼저 시작하기 전에 기업을 먼저 들어보고 갈까요? 어떤 기업을 이번 주엔 좀 보고 계시는지.
예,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이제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NHN한국사이버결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예, 그렇죠.
전자결제에서 NHN한국사이버결제.
네, 예. 이게 이제 온·오프라인 결제 시장이 이제 강자이고요.
네.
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온라인에 대한 쇼핑, 이런 집에서 있으면서 쇼핑 이런 부분들을 엄청나게 좀 많이 하면서 이쪽에 사이버 결제에 갖고 있는 페이코라든지 이런 간편 결제 시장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요. 그래서 해외 직구 이런 부분들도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애플, 구글 앱스토어의 결제액도 꾸준히 이제 증가하고 있고요.
네.
얘네들이 이제 같이 협업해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쪽도 있고, 테슬라 쪽에 이거 결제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예, 이런 거 있더라고요.
테슬라에?
그래서 또 이제 하나가 이제 관세청하고 네이버 쇼핑 간의 해외 상품 정보 제공 업무 협약 체결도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어쨌든
아마존 아닐까요? 테슬라인가?
테슬라도 있습니다. 예, 예.
테슬라도 결제를 할 수 있나? 뭐,
그리고 이제 국내에 이제 아마존이 진출을 하지 않습니까?
네.
아마존이 진출하면서 아마존이 11번가랑 이제 같이 조인한다고 했는데, 어쨌든 이 결제 시장 쪽에서 아마존, 이거 네이버 한국 사이버 결제가 거의 이제 결제 시스템으로 들어가는 걸로 이제 예정이 돼 있는 것 같고요.
결제를 파트너십으로 하겠죠, 당연히.
예, 예.
결제를 대행해주는 형태가 되는 거고, 과거에는 이제 PG라고 하는 Payment Gateway, 뭐 용어를 되게 어렵게 써놨어요, 사실.
예. 네. 네. 예.
근데 이제 뭐 지급 결제 보증 뭐 이런 거죠. 이게 사실 당사자끼리 직접 결제하고 주고받으면 되지만 그게 이제 결제 불이행의 우려 이런 것 때문에 중간에 게이트웨이를 두는 개념 뭐 이런 건데, 그리고 수수료를 받는 뭐 꼭
네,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각종 뭐 PG사라든지 아니면은 밴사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좀 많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양강 체계로 이제 딱 나눠졌습니다. 나이스 정보통신하고 한국사이버결제하고 이제 양강 구도로 가고 있는데요. 또 이거는 뭐 나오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 한국사이버결제 같은 경우가 이제 확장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세스라고 업계 10위 정도, 밴사 업계 10위 정도 되는 회사인데 그 8개의 카드사들이 연합하는 회사입니다. 이런 것, 이 회사도 이제 인수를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아까 말씀하셨던 지급 대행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 세계 아마존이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게 페이오니아, 월드퍼스트 이 두 개가 좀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셀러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아마존에 물건을 올려가지고 판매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 판매하는 사람들이 계좌를 오픈합니다. 그러면 이제 돈을 결제받고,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결제를 하면은 얘네들이 이제 받아서 환전을 해주고 수수료를 챙기는 부분들인데, 네,
그러게 환전까지 들어가면은 이제 일이 복잡해지니까 그걸 대행하는 업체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네, 네. 이게 수수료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월드패스트 같은 경우가 좀 0.5% 싸다고 하는데 각종 뭐 수수료 하면 합치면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근데 월드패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이죠.
네.
그 알리바바 이쪽에서 좀 인수를 한 기업이고, 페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뭐 이스라엘 회사인데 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조만간에 미국에서 스팩으로 인해서 상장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그 회사 상장하고 사이버 결제하고는 상관은 없는데.
그런 건 상관은 없는데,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규모가 한 30억 달러 정도 수준으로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국 사이버 결제도 이제 아마존이랑 협업을 해서 하면서 한국 사이버 결제가 더 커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로 보면 되겠죠.
네.
근데 이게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셀러라는 이런 사람들이 기준으로 봤을 때, 판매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이 전 세계 3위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일종의 중고 물품 거래 이런 건 아니죠.
예. 뭐 모든 사람들이 일단 뭐 중고든 뭐 새거든 물건을 올려가지고 장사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이런 분들에 대한 이 규모가 한국 시장도 무시할 수 없는 정도로 이제 아마존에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이 좀
네.
효과를 좀 보지 않을까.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자회사, 아니 이제 모회사죠. 모회사 이제 네이버가 일본에 이제 라인, 일본에 쓰고 있는 라인 있지 않습니까?
네.
라인과 소프트뱅크가 합작을 해가지고 회사를 합니다. 이번에 3월 달에 이제 그 경영 통합을 하는데요.
네.
이런 부분들도 어쨌든 이제 한국 사이버 결제가 어느 정도 좀 또 관여가 되지 않을까.
음.
연관적인 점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이런 걸로 진행이 되면서 시장 규모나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상승한 그런 시기가 아닐까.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시총이 1조 5천억 정도 되지만 그 이상 뭐 2조도 충분히 무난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음. 네, 수익성이 빨리 올라오는 게 보이던가요?
예, 일단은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올라왔죠.
네.
예, 비대면 시장이 가면 갈수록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익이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포인트는 결국엔 온라인 결제 시장이 뭐 기하급수적으로 늘기 때문에 저는 체감을 해요.
네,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도 많이 사더라고요.
네,
그러면 제 카드로 <laughs> 사기 때문에 저한테 이게 오거든요.
네,
물론 이 카드 결제의 통보도 오지만 중간에 어디를 거쳐서 어떻게 했다라는 결제 시스템 엄청 많이 옵니다.
네, 예, 네, <laughs> 예,
소액으로 뭐, 네, 뭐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는 못 하겠고.
네,
네. 아, 이걸 중개하는 회사는 수익성이 많이 늘겠구나 느끼고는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저도.
네,
그게 이제 NHN 한국사이버결제 비단 여기만 해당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죠?
예, 그렇죠. 전반적으로 늘어나지만 그 대장격인 이제 한국 사이버 결제가 이제 좀 많이
네. 그 NHN이라고 하는 이 name이 붙었는데 이게 부가적으로 어떤 시너지를 좀 많이 낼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을까? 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팔은 안으로 굽듯이 그 관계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이런 그 네이버든 뭐 NHN이든 이런 쪽에서 하고 있는 그 업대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 한국 사이버 결제를 갖다 붙이겠죠.
네. 페이코라고
예, 그거는 간편 결제 예, 시장 쪽에서 그 우리 뭐 카카오페이라든지 아니면 삼성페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페이코도 그런 형태의 간편 결제 시스템 쪽으로 들어가는.
간편결제. 아까 그 테슬라 부분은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만약에 이제 테슬라의 보급이 늘고 테슬라는 사실 데이터 센터를 따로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이 이제 업로드가 되잖아요.
예.
뭐 긴급한 서비스들 그런 것들이 테슬라의 운영인데,
네. 네. 아, 이거 차를 판매할 때 그 차량 가격을 결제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 결제 <laughs> 시스템 부분들도 어느 정도 좀 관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재밌네.
<laughs>
그거는 이따 뒤에 또 조금 있어서.
예, 제가 뭐 조사한 게 맞다라면 <laughs> 맞는 거지만 물론 틀릴 수도 있겠죠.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네, 예,
뭐 약간의 question 좀 주더라도 흥미로웠어요. 네. 자, 풍문 얘기, 시장 소문 얘기 좀 넘어가 볼까요?
네,
오늘은 이제 NHN한국사이버결제는 좀 핫한 스팟으로 좀 들어봤고 소문으로 들었어로.
예. 이게 예, 풍문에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연관이 돼버렸습니다.
뭔데요 또?
네이버하고 빅히트하고 지분 교환을 한답니다. 예,
그 얘기가 금요일 장 후반 마감 무렵에 거의 나온 것 같은데.
네, 한 5시경, 오후 5시경쯤 이렇게 좀 나왔던 것 같은데요.
주가가 이미 들썩이는 이유가 다 있었죠.
예, 네, 예, 그렇죠.
그죠?
장중에 좀 이렇게 많이 움직였고, 네이버 측에서는 이제 확인해 드릴 수 없다라는 형태로 이제 이야기.
지난주에 그 제주은행 인수 얘기가 있었는데 거기는 사실 무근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확인해 줄 수 없다?
네, 예, 그렇죠. 네, 네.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데 뉘앙스가 뭘까요?
일단은 이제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이게 그리고 또 가능성이 있는 게요.
네.
네이버가 이제 CJ ENM과 스튜디오 드래곤과 각각 지분 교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1,500억 규모로 상호 지분 교환을 해서 한류 뭐 지식재산 IP를 확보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고, 네, 그런 형태로 이제 서로 일정 부분만 이렇게 좀 교환해서 그 같이 가겠다, 뭐 이런 형태로 가는 거니까요.
주식 스왑인가 보죠. 네.
향후 웹툰 IP 이런 부분들 영화해서 또 이제 늘어나는 거고, 이거를 이제 뭐 빅히트하고도 같이 이제 시너지를 통해서 하겠다. 일단은 네이버 같은 경우는 K-팝 커뮤니티 서비스 브이라이브라는 걸 운영하고 있고요.
네.
빅히트는 팬 커뮤니티 플랫폼인 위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같이 이제 조인해가지고 좀 더 이제 시장을 파이를 키우겠다. 이런 형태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대충 보면은 온라인 공연 뭐 이런 거 아니겠나 싶어요. 그죠?
그렇죠.
네.
뭐 그런 부분들도 이제 강하겠죠. 네이버는 어쨌든 네,
네이버 TV가 있듯이 뭐 자체 미디어의 그런 이런 다양한 컨텐츠들을 구성하기 위한 아주 상징적인 이 BTS의 빅히트의 지분을 교환한다?
공연이나 이런, 예, 그렇죠.
뭐 나름의
네. 뭐 요즘 아시다시피 뭐 빅히트에서 이제 누구 방탄 애들이 BTS가 하나, 아, 예,
애들이 그러면 안 돼요. 네. <laughs> BTS 그분들이.
예, 예, 아, 아미 팬들 <laughs> 예, BTS 분들이 이제 한번 이렇게 발표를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이제 view수가 늘어나고, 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 대해서 놓칠 수는 없겠죠.
네. 네. 그렇죠.
같이 그리고 예, 이런
당연하죠. 메리트가 있죠. 또 그리고 일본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라인이라고 하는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진출해 있는데 일본 시장을 같이 묶을 수 있다면은 충분히 시너지할 수 있는
네, 네, 예. 이것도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이제 네이버랑 이때 할 때 한국 사이버 결제 이제 공연 티켓 구입하고, 예, 결제 이렇게 연계 들어갈 수도 있겠죠.
결제. 그러네요.
예,
아, NHN 한국사이버결제가 또 개입을 할 수 있는 소지가 있네.
네,
그렇군요. 또 다른 건 없나요?
여러 가지 뭐 일단은 <laughs> 이슈풍문을 얘기하는 부분들
삼성 SDI가 BMW하고 조인트 벤처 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니, 예.
아, 네. 그런 얘기도 있답디다.
예. <laughs> 아, 그리고 아까 지금 말씀하셨는데 그 동학개미들, 슈퍼개미들, 이제 그분들이 요즘 아까 뭐 기사 잠깐 좀 나온 거에 보면은 건물 팔아가지고 주식 100억대의 주식 투자, 예, 뭉칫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laughs> 있답디다는 뭐야? 네. 아, 뭉칫돈이.
계속적으로 들어올 것 같다. 뭐 이런 기사들도 좀 나오고 있고요.
그게 이제 아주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이 다 있겠지만, 하여튼 그러네요.
그래서 네.
그것도 풍문이면 풍문이겠고.
예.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 뭐 <laughs> 부분은 이제
삼성전자 관련해서는 주말에 뭐 나온 거 없던가요?
삼성전자요.
네.
아, 이제 많이 들은 것들이 되게 많은데.
오스틴 팹에 지금 계속 그 규모가, 네.
아, 예, 그렇죠. 그 시간의 거래에서 이제 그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대거 좀 움직였습니다.
그 오스틴 공장을 증설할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그러면은 이 아산 탕정 평택 이쪽보다도 크다는 설도 왕왕 들려요.
네, 예. 네.
규모가.
일단은 뭐 규모는 19조 정도 투자를 한다라고, 예.
그죠. 28일 날 뭐 발표를 예정이다라고 아까 뉴스가 잠깐 쪽지로 떠었던 것 같은데, 이건 좀 확인을 해보고, 네.
네. 네. 예.
내일 좀 한번, 내일은 안 나오시는구나.
네, 예.
이번 주에 다시 확인해 주셔서 풍문 얘기 좀 더 들려주시고, 시간의 특징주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죠.
<laughs> 네. 예, 시간의 특징이 뭐 어제 이제 우리 ENL이 이제 의료용 대마 연구 식약청 허가가 났다고 해가지고 테마로, 예, 예.
우리 ENL.
우리 조명, 옛날 우리 조명이라고 형광등 만드는 회사 있지 않습니까?
네. 형광등은 이제 보급이 안 되잖아요.
없어졌죠.
네.
예, 그거에 이제 상당히 오래전에 다 베트남 쪽으로 이전시키고 없애버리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자회사 중에 우리 ENL이 의료용 대마 연구를 식약처에 허가를 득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움직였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2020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한 99% 상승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죠.
네.
그래가지고 상한가 근처, 상한가로 갔고요.
네.
대웅과 대웅제약은 호이스타 코로나 치료제가 임상 상상을 승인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이제 움직인 게 있고, 그다음에 뭐 이제 대한과학 같은 경우는 초저온 냉동고, 예, 콜드체인 관련돼 가지고 좀 움직여.
대한과학.
예, 예. 솔루스 첨단 소재 1우가 좀 움직였습니다.
이유는?
예, 이게 이제 스페이스X의 동박 제품 납품설이 돌았는데요.
네.
예, 또 어젠가요? 그 스페이스X가 소형 152개 정도 탑재된 소형 위성을 탑재한 로켓을 이제 좀 발사했다고도 이제, 예, 이게 이제 스페이스X가 전 지구에 그 지구를 둘러가지고 위성을 쏘아 올려가지고 그 음영대가 없는 그런 통신을 오지에서도 통신이 가능한 이런 거를 구현하겠다라는 형태로 해가지고 위성을 엄청나게 발사를 하고 있죠.
거기 뭐 워낙 많이 발사하니까. 네.
예.
그렇네요. 미국의 삼성전자 30조 투자설까지 나오네. 예, 이거는 금액을 좀 확인해 봐야 되지.
많이 늘었는데요. 예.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에요.
네.
설은 지금 계속 규모가 늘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공식적인 거는 삼성에서 발표를 해야 되고, 예, 그거는 우리가 얘기할 건 아니고, 하여튼 투자는 계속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거 관련돼 가지고 뭐 한양 ENG, 코미코, 시그네틱스가 시간외로 움직였는데, 아, 이거 이제 그 삼성전자 텍사스.
네. 아, 그건 스페이스X. 텍사스?
예. 예.
그렇게? 한양 ENG가?
그리고
한양 ENG는 이 사실 위성 쪽으로 연결됐나요?
아, 제가 참 <laughs> 네.
한양 뭐 들어가는 게 있는데, 네, 기업명이 좀 헷갈렸어요.
예, 장중에는 그 ENF 테크놀로지가 좀 이제 반응을 많이 했었죠.
네. 지난주에, 예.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텍사스 공장에 대한 이쪽에 저희 이제 ENF 테크놀로지가 공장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렇죠. 부지도 있고.
네.
하여튼 삼성전자 텍사스 반도체 공장 증설 관련주 이래가지고 한양 ENG, 코미코, 시그네틱스, 네, 이렇게 기업들이 좀, 뭐 전 굉장히 저가주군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시장 정보회의였습니다. DB금융투자 을지로금융센터 이영노 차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